혹시 실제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인다는 말을 들어본 적 없으신가요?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쓰고 비싼 옷을 입어봐도 숨길 수 없는 노화의 흔적. 그 원인이 피부나 머리카락이 아닌 우리 몸속 깊은 곳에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최신 건강 트렌드인 저속노화의 핵심을 알려드립니다. 당신의 진짜 나이를 결정하고 전신의 노화 속도를 늦추는 비밀은 바로 혈관 나이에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신의 혈관을 조용히 늙게 만드는 최악의 음식들과 반대로 혈관 시계를 거꾸로 되돌리는 기적의 식습관을 모두 공개합니다. 혈관은 우리 몸 전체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생명줄입니다. 이 생명줄이 늙는다는 것은 바로 동맥경화가 진행된다는 신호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과 지방 찌꺼기인 플라크가 혈관벽에 쌓이면 혈관은 고무호스처럼 탱탱하던 탄력을 잃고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혈관 통로가 좁아지니 혈액순환은 당연히 힘들어지겠죠. 이때부터 우리 몸에는 겉과 속에 동시다발적인 노화가 시작됩니다. 피부에는 주름과 기미가 늘고 머리카락은 가늘어지며 손발이 저려옵니다. 쉽게 피곤하고 면역력이 떨어지며 기억력까지 깜빡깜빡하게 되죠. 이 모든 것이 혈관이 보내는 위험 신호입니다. 전문가들은 혈관 노화가 이미 시작된 뒤에는 되돌리기 어렵다고 경고합니다. 하지만 너무 늦진 않았습니다. 더 이상의 악화를 막고 혈관 나이를 젊게 되돌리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먼저 우리가 무심코 즐겨 먹었던 혈관 노화의 주범들을 식탁에서 퇴출시켜야 합니다. 첫째, 달콤한 음료수와 주스입니다. 액상과당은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만들어 혈관 내벽에 상처를 내고 염증을 유발하는 1순위 범인입니다. 둘째, 흰쌀밥, 국수, 흰빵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 역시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 혈관을 공격합니다. 셋째, 바삭하고 고소한 튀김류입니다. 고온에서 기름이 산패하며 만들어지는 트랜스 지방은 혈관 속에 기름때를 만드는 최악의 지방입니다. 넷째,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입니다. 높은 염분과 포화지방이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다섯째, 콩기름, 옥수수기름 같은 오메가-6 지방산이 많은 기름입니다. 과도한 오메가-6는 몸의 염증 수치를 높여 혈관 건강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혹시 이 음식들 아직도 즐겨 드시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 줄여나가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혈관을 젊고 깨끗하게 만드는 저속노화 식품들입니다. 첫 번째, 식탁 위에 특급 도우미 향신료를 활용하세요. 시나몬 계피는 혈당 상승을 막아주고 루이보스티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의 염증을 막아줍니다. 특히 히아츠라는 후추과 식물의 열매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돕는 최고의 식재료입니다. 된장국이나 요리에 후추처럼 조금씩 뿌려 드셔보세요. 두 번째, 나트륨 배출 특공대를 매일 드세요. 칼륨이 풍부한 시금치, 바나나, 아보카도, 나토 등은 우리 몸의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기름을 바꿀 시간입니다. 요리할 때 쓰는 기름을 생선, 기름, 들기름, 아마씨, 올리브유처럼 오메가-3가 풍부한 착한 기름으로 바꿔보세요. 혈관 속 염증을 줄여주는 최고의 청소부가 될 것입니다. 혈관 건강은 식습관만으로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는 심장만큼 중요한 펌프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제2의 심장이라 불리는 종아리입니다. 종아리 근육이 튼튼해야 아래로 쏠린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힘차게 뿜어 올릴 수 있습니다. 걷기, 계단 오르기, 스쿼트처럼 종아리를 자극하는 운동을 꾸준히 해주세요. 움직일수록 혈관은 젊어집니다. 또한 주 5회 이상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하루 7시간 이상 푹 자는 것도 혈관을 회복시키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저속 노화는 거창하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저녁 튀김 대신 생선구이를 선택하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오르는 것. 이 작지만 꾸준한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 당신의 혈관 나이를 되돌리고 전신의 노화 속도를 늦춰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혈관이 젊어야 진짜 인생의 활력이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여러분만의 혈관 건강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